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 많이 기다리셨죠? 저도 많이 기다렸어요. 오늘 저녁에는 온 가족과 함께하는 온세계 성탄축제가 있어요. 꼭 가족 모두가 함께 오시면 참 좋겠어요. 이십사 일 저녁에는 아주 재미있고 감동적인 영화와 앙상블 공연을 볼 수 있고요. 이십오 일 아침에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성탄 감사 예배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부터 이십오 일 수요일까지 이웃을 섬기는 해피박스 나눔이 있어요. 목사님, 그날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혼자서 그 일을 하는 것은 버거워요. 누군가가 옆에 더불어 한다고 할 때에 그건 시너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내 주위에 몇 사람이 함께 동행한다는 것은 나 역시도 옆에 있는 분들의 온기를 느끼게 되어지고 또 어려운 이들에게 찾아가 함께 뜨거운 마음을 전해준다면 그것을 받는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들의 단순한 어떤 해피박스의 선물만이 아니라 우리의 온기가 그들 마음에 전달되기 때문에 그들 역시 놀라운 감사와 따뜻함으로 다가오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돌아오는 성탄절을 특별하고 의미 있게 보낼 계획이 있으신가요?
예, 부족하지만 해피박스를 참여함으로 가난한 주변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보내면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 예수님의 사랑을 가르치는데 참 많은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너를 위한 목장은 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어려운 이웃에게 해피박스를 전달해 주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의미 있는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지 않으신가요? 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해피박스 함께해요.